MBC 뉴스에 나온 기사예요. 하얀색 모자 왼쪽에 쓴 사람 있죠. 저 사람이 시사타파 이종원인데 자기네 개국본 회원들 데리고 무진장하게 선동질 폭력 시위를 막 주도를 하는 거예요. 트럼프 <laughs> 지키린다고 국회의사당 점령하던 걔네들이 트럼프가 시킨 애들이 아닌데 하여튼 폭력 시위를 저 사람 있죠. 하얀 모자 쓴 사람. 원래 이재명 지지자들은 평화주의자들이에요. 폭력 시위나 기물 파손하고 이런 짓은 잘 안 하거든요. 일부러 이렇게 깽판 짓을 치고 이런 것 같아요. 시사타파 이종원으로 보여집니다. 그 사람 모자 쓰고 다니잖아요. 가발 안 쓸 때는. 그래서 뉴스 속보로 지하철 출구 막는다 이런 거 나오고 이랬어요. 이재명 지지자들이 이렇게 폭력적이고 무식한 들이다. 선동질을 하려고 일부러 이런 짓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이게 제 애청자분이 제보를 해주신 거거든요. 이종원, 개국본 시사타파 세력들의 폭력 시위로 그 이후로 갑자기 뉴스에서 경찰이 심야 집회 금지 추진, 야간 출퇴근길 집회 금지, 정부는 집시법 개정 추진, 집시법을 개정해서 시위를 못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거기에 기름을 부은 거죠. 오히려 재료감이 되게 일부러 해준 거예요. 경찰 출퇴근 시간 자정 오전 6시 집회 금지 추진, 심야 집회 시위 전면 금지 추진, 심야 집회 금지하고 소음 측정 10분에서 5분 단축, 경찰 0시에서 6시 집회 금지 추진, 위헌 반발. 이종원의 배후가 친문 적폐 세력들과 다 연결되어 있어요. 김어준하고도 다 한패고 양정철이다, 정청래다, 김건희까지 다 연결되는 거예요. 윤석열, 문재인 모두 이재명 외엔 다 한패예요. 진보계열 유튜버들 뭔가 쎄하다 느낌이 나면은 매수된 애들이에요. 그쪽과 한편인 애들. 원래 시사타파 이종원은 이낙연을 찐 지지하던 채널이었죠.